미소야? 어디? 아빠 보자. 아빠 봐. 아빠 봐. 아빠 봐. 아빠 봐봐. 아이고, 왜 지금 시간에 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응? 몇 시인데? 너 산책 갔다가 또 저기 <laughs> 산책 갔다가 너 저기 했지? 응? 미소 봐봐. 아빠 봐. 아빠 봐. 산책 갔다가 너 한숨 자고 저기, 응? 지금 이제 뭐가 궁금한 거지? 응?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깎아줄까 그래? 깎아? 누룽지 줄까? 누룽지? 응? 그래, 누룽지 줄게. 아유, 좋아. 아유. 어디 봐. 얼굴 한번 보여줘. 얼굴 한번 보여줘. <laughs> 얼굴 한번 보여줘. 응? 얼굴 한번 보여줘. 보자. 자. 아유, 좋아라. 아유, 우리 미소가 누룽지를 잘 먹네. 응? 누룽지 이거 뭐 어떤 사람은 안 줄 수도 있지만 이거 사람이 먹어도 맛이 있고, 강아지들은 아주 잘 먹습니다. 이게 시장에서는 이게 4,000원? 그러면 이게 <laughs> 아이고 좋아라. 오늘 연지곤지 또 찍고서, 그지? 응? 연지곤지를 근데 또 이거 아마추어가 이거 찍었는데, 자, 연지곤지는 그냥 지마켓에서 강아지용 염색약 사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염색을 이렇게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뭐 또 싫어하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강아지가 또 제가 보기에도 이쁘고 남들도 이쁘다고 하니까 뭐 어떤 양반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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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아. 아유, 우리 미수는 그냥 먹을 거나 그냥 뭐 동물이야. 먹을 거나 줘야지 좋아하지 뭐. 응? 응, 자, 가만 있어봐 미소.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아유, 좋아라. 아이고, 그래도 내가 기르는 동물이라도 그냥 입에 들어가면은 그냥 마음이 좋아. 아프지 않고 이것도 새끼들 기르는 거와 마찬가지로 자식들 기르는 거와 마찬가지고. 응? 아이고, 좋아라.
아유, 그냥 내가 배부르지, 그냥. 응? 미소야, 그지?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라. 이제 한 번만 더 먹자. 한 번만 더 먹어. 자, 가만있어 봐. <laughs> 너 요걸로 해가지고 얼굴만 보여주지? 응? 아유. 응? 어디 봐, 어디 봐. 미소야, 아빠 봐. 아빠 봐. 아빠 봐. 아유, 얘는 이거 먹이로만 해야지. 자, 자, 얼굴 한번 보여줘봐. 네 얼굴을 보여줘봐. 얼굴을 보여줘봐. <laughs> 아유, 연지곤지 찍고. 자, 끝. 오늘 야간 간식은 이걸로 끝내자. 응? 미소, 미소, 뿅 하고 어디 보자. 뿅.